삼성전자 내에서 제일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건축 지금 진행사항이 삼, 사만 명 정도가 지금 거주할 것 같아요. 그때 되면 수요가 많아질 것 같아요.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.
음, 맞잖아요.
지금 삼성은 지금, 지금 사 기가 지금 골조가 상당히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잘 진행되고 있고, 오 기가 지금 땅을 파고 있는데, 땅을 파는데 제일 중요한 게 파일 박는 거죠.
음,
그런 과정들이 이제 삼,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될 예정이니까 아마 파일 박는 것까지 해서 올 거의 연말까지 갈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오 기가 이제 시작한다는 거. 삼성전자 내에서 제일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는 건축 지금 진행사항이 사무동. 제일, 이, 사무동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 거기가 합해서 한 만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사무동인데 제삼 사무동하고 제육 사무동, 그게 이제 케이씨씨 건설하고 코오롱 건설이 수주를 맡아서 하고 있는데 이제 토목공사 진행 중이에요.
음, 음,
이천이십오 년도 완공, 앞으로 한 삼 년 그 정도 보고 있거든요.
이, 삼 년.
규모가 케이씨씨에서 짓는 제삼 사무동은 지하부터 시작해서 지상 구 층까지, 코오롱에서 짓는 제육 사무동은 일 지하동에서 십 층까지, 주차 대수는 이천 대, 육천 대 정도.
크네.
에, 인원이 이제 사무동 두 개가 더 완성이 되면 한 삼, 사만 명은 상주를 하지 않을까 돼요.
그럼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은 그러면 한 삼만 명이,
어, 삼, 사만 명 정도가 지금 거주할 것 같아요. 수원이나 기흥 쪽을 가도 사무동이 따로 있어요.
음,
공장동, 사무동, 모들동 이런 식으로 있다고 봤을 때 사무동이 그게 지금 이제 두 개 동을 더 짓는 거지.
음, 음.
근데
고덕 그러면 아파트는 가격이 뭐 하긴 하는데
어, 아파트 가격은 아직까지는 변동이 없어요.
변동 없어.
변동은 없고 분양가가 지금 한 오억 초반대에 지금 형성돼 있는 게 약간은 고무적이고 예전보다 좀 올랐다고 봐야 되죠.
네. 음, 음,
그거 말고는 지금, 지금 칠월부터 삼성 그 물산하고 엔지니어링 쪽에 인원이 좀 들어올 것이다.
음,
이렇게 예상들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건 아니고 최소한 구월부터 물산이, 물산하고 엔지니어링 전자 쪽에서 요청이 들어온 게 지금 현재 그 인원 capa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천천히 공사가 진행될 것이다.
음, 음,
예전처럼 서두르지 않고 육, 칠만 명이 존재하는 게 아니고 현재로서는 조금 서서히 이렇게 늘려나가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쉽게 많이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
음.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이 돼야 이제 그럼 사무동에 근무하시는 분이 그러면 이제 수요가 발생을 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거의 정점을 찍는 거죠. 예, 그렇죠.
그러면 아파트는 근데 지금 한 어쨌든 지어져 있는 거는 한정이 돼 있고 저 삼 단계 알파 탄약고 쪽에 저기 삼 단계 쪽인데 저기 그러면 저기는 입주가 그러면 아직 시작도 안 했죠, 공사가.
음, 그렇죠. 네. 아우, 토지 승인도 안 났으니까.
아, 그러면은
승인이 나야 이제 그때 엘에이치가 어느 기업하고 매매가 이루어져야 언제 시행을 하겠다.
예. 음.
그래서 건축허가 내는 데만 또 일 년 걸리고.
그럼 저기는 아직 멀 아직 멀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안 된다는 얘기네.
이천이십오 년에 제가 봤을 땐 거의 스타트하지 않을까. 어.
아,
빠르면 내년, 내후년. 근데 탄약고 이전 시기를 예상을 하면서 그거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.
음.
아직까지 확실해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.
그 지금 고덕의 대장은 저번에 파라곤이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일 차?
처음에는 파라곤이었는데 지금은 풍경채 쪽을 그 보는 것 같아요.
네,
왜냐하면 거기가 세대수가 많고 그다음에 초중고가 바로 들어오잖아요. 유일하게.
네, 네, 네.
지금 고덕에서는 유일한 곳이에요, 저희가.
음, 지금 그럼 팔사 기준으로 시세가 얼마인가요?
그러니까 대장 아파트가 될 수밖에. 지금 매매 나온 거 보니까 급매물은 칠억대.
칠억대.
예, 풍경채나 신화는 급 쉽게 떨어지질 않더라고.
음, 음.
위, 입지가 좋다 보니까 팔억 정도, 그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.
그 이천이십오 년에 저기 이제 삼성 사무동에 사람들이 들어오고, 그만 살면은 뭐 어쨌든 이 고덕 이쪽 아니면 뭐 지제까지도 가겠지만, 그때 되면은 좀 가격이 뛰지 않을까.
음. 예. 네. 아무래도 모든 가격은 공급과 수요의 원칙에서 이루어지잖아요.
네. 그러니까,
그러니까 그때 되면 수요가 많아질 것 같아요.
음.
공급에 비해서.
그러니까 공급이 없잖아.
그러면 당연히 예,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.
네. 음,
그거는 예상이 되는 부분이에요.
음,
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저희도. 이천이십오 년이 조금 정점을 찍을 것 같고요. 그때 되면 인구가 조금 더 늘어나는, 지금이 삼만 칠천 명 정도 될 거예요.
음,
고덕이. 전입신고 기준. 지금 삼성물산이나 온갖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, 근로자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한 삼, 사만 명? 전입신고 안 한 직원들, 인원들이니까 합해서 한 칠만 명이 지금.
음.
예.
고덕 안에.
예.
아,
영업일 기준, 뭐 토요일, 일요일은 많이 빠져나가시니까 영업일 기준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상권이 형성된다고 봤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한 칠만 명 정도 지금 거주하고 있는 거로 보여집니다.
음, 음.